이것도 먹어보고 싶어.
아니요, 괜찮아.
계란 한 개 더 있어. 응.
왜 뜨거워?
어, 시키지 않고 먹었더니. 아니야, 엄마 배 아직 안 불러. 이제 먹었는데 배 안 불러. 아니, 겨울 되니까 아홉 시에 일어나는 게, 일어나게 되네. 저 친구 어린이집 간다. 응. 그지? 도윤아, 밥도 한 입. 응, 응. 친구 어린이집 가지? 응? 음. 글로 쏙 사라졌지? 아, 아, 아이. 누가, 어? 야. 응, 응. 음, 음. 어, 혼자 나온다, 엄마가. 그지? 아, 김치라도 같이 있어야 먹는 게 좀 나을래나?
여보?
아니, 오빠.
아, 아니야, 전혀.
저기요.
응. 응. 와, 손 놓고 산다. 잘 타네.
학생인 것 같은데?
음, 보통 학생 때 저런 걸 하지.
응. <laughs> 맞아.
다섯 개나 했어?
응. 남은 게 여섯 개 계란이어서 한 계란은 도윤이한테 넣고.
음, 음,
근데 다섯 개를 넣으니까 그러니까 저 계란판이 꽉 차.
<laughs>
딱 맞아.
음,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그렇게 하니까 밑에가 두 개, 두 개 하면 자리가 조금 남거든?
음, 음.
근데 세 개 하니까 꽉 차더라고.
다섯 개짜리 좀 맞았네.
응.
계란만 구울 거면 다섯 개면 될 것 같아. 음, 음, 이건 밥이니까, 그치? 내 건 소금을 안 치고 이건 소금을 쳤더니 이게 훨씬 맛있네.
보통 반대로 살지 않아?
음, 이건 맹맹할 것 같아서.
아, 음. 국자를 갖고 온 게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왜?
음, 먹, 스스로 먹으면 좋을 텐데, 국자를.
아, 또, 어, 저거 아빠 거 매워? 음, 지금 좀 이따 또 나가야 돼가지고.
아, 맞네.
어차피 내가 먹일 생각이긴 했어. 도윤아, 저기 긴 사다리차 보여? 저기 엄마 손가락 봐봐. 엄마 손가락 봐. 저기, 저기, 저기. 아, 네 자리에서 안 보이나? 저기, 저기 사다리차 보여? 안 보여? 네 자리에서 안 보이나 보다. 아유, 네 자리에서 안 보인다. 이따가 엄마 보여줄게, 사다리차. 어, 어, 맞아. 요, 아니, 아니. 여기서 봐야 돼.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봐봐. 보여, 저기 사다리차? 보여? 안 보이는 거 같지? 안 보여. 이따 나가서 우리 사다리차 보자. 긴 사다리차가 와 있다. 아니, 도윤이가 똑같은 걸 찾을 줄 알아. 엄마네 집에서 사골곰탕 두 개를 봉투를 놓고 오른쪽에서 요거 가리키면서 요거 어딨어? 그러면 왼쪽에서 똑같은 데를 계속해서 손을 짚는 거야.
음.
똑같은 그림을 찾더라고 이제. 음, 짱짱. 아직 똑같은 색깔은 못 찾는 것 같은데 똑같은 그림은 찾는 것 같더라 이제. 그지? 음, 음, 귀여워. 빵빵빵.
아니, 형, 형태 분석이 좀 되는 것 같아.
뭐, 뭐가 돼?
형태 분석. 그러니까, 응.
형태 분석? 무슨 소리야?
서로 그림체가 달라도,
어. 아, 고양이는 고양이고 강아지는 강아지고.
응, 벌은 벌이고, 다 다르니까.
응, 아니야. 이거는 요거로 덮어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 커다란 국- 냄비에서만 푸는 거야. 이 밥을 틀 때는 수저로만 푸는 거야.
사실 그게 한 차원 더 높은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그거 어려운데.
애기들이 돌 전의 일도 기억을 한대. 기억 못할 것 같잖아.
음.
어떤 애기가 그 인스타툰에서 나온 건데 막 울더래. 그러면서 떼를 쓰더래. 뭘 달라고 집에 있는 손톱깎이를 달라고 떼를 쓰더래. 근데 손톱깎이가 있는 게 다 나왔대. 근데 여기 있는 거 아니면 없어. 그랬더니 내가 아기 때 자르던 거, 아기 때 자르던 거 달라고. 그래서 막 울더라는 거야.
갓난애기 때 쓰던 그 조그만한 거 달라는 거야, 지금?
그래서 어, 아기 때? 뭔 아기 때지? 아니야, 도현아 엄마 밥 먹이잖아. 근데 진짜 애기였을 때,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었을 때 트리머 잠깐 쓰고 그 뒤로 안 쓴 게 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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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게 어딨지 하고 찾아가지고 정말 묵혀놨던 건데 줬더니 이거라고.
음. 음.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진짜 잠깐 돌 전에 잠깐 봤던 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어 내가 이거 아기 때 봤던 거라고 아기 때 놀았던 거다 막 이러면서 기억을 한다는 거야.
허허.
그 기억이 있나 봐.
그게 이제 shift 되나 봐. 왜냐면 얼마 전에 유튜브 타이틀이 왜 우리는 세 살 이전을 기억하지 못할까라는 과학적인 이유를 밝히는 거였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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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젊은? 응.
세 살 이전의 기억은 오래 남아있지 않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아직 아기 땐 남아있다가
음. 점점 크면서 이제 기억 용량이 차면서 사라지나 보구나.
근데 그게 유독 세 살 이전 것들이 쉽게 사라지는 것 같아.
음. 꿍꿍. 그래서 우리 애기가 나중에 천상 거 기억 못하나?
그, 그,
맞아? 밥 더 갖다 줄게. 어, 이거 미안해. 도윤아, 국자 좀 빌려줘. 응. 엄마 이거 쓰고서 다시 갖다 줄게. 밥 풀려면 어쩔 수 없어.
아, 너무 잘 먹었다, 이거.
계란인데. 음. 나 금방 갈게.
물 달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도윤이 물 줄까? 물?
물발 자꾸 노래. 음, 물 줄게.
나.
어머, 여보, 빨대가 없다.
빨대가 없어?
마지막 하나다.
아, 사오면 돼서 어차피 다이소에서 샀던 거.
어, 어.
엄마.
음. 어휴.
엄마, 엄마.
도현이 국자도 엄마가 빼먹고 안 국자 갖고 올게. 밥 먹고 있어.
국가.
음, 국자. 옳지. 먹고 있으면 엄마 국자 갖고 올게. 꼭꼭 씹어.
음, 도윤이 물.
응. 응. 어찌지?
지지.
어찌지?
지지. 손. 아이, 깨끗해. 바꿔줄게.
뭐야?
오렌비.
아, 냉. 고맙습니다.
이거 봐.
어젠 이러지 않았는데?
응, 싸구려에 문제.
왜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지?
응, 싸구려 문제 같아.
겁내 빳빳하다가 갑자기 황 휘어지네.
아니, 그리고 약간 여보가 눌러서 닦나 봐.
맞아, 나 눌러서 닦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맞아.
약간 그 물감으로 붓질 하듯이.
나 붓질도 눌러서 해.
큰일 났다.
엄마.
응?
부지.
오, 뭐야?
붓질?
너무 정확해서 들었어?
<laughs> 어, 들었어.
붓질. 다시 한번 해봐. 오, 맞아. 그림 그리는 거, 붓으로 그림 그리는 걸 붓질이라고 얘기를 해. 아니, 그렇게 똑똑하게 똑똑, 아니, 똑바른 발음을 한단 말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따따.
어, 똑똑. 우리 도윤이 똑똑. 도윤이가 똑똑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오, 붓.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붓으로 그림 그릴 수 있어, 그지? 음, 냠냠 맛있어. 냠냠 맛있어.
어, 우리 떡 다 먹었나?
아니야?
안 남았어?
응. 점심 떡국 먹을까? 응, 그래.
떡국 좋지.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끓여줄게.
냉. 그림 그려? 그림 그리고 싶어?
응. 아,
뭐,
물.
어, 어,
응. 응. 빨대 꼽아서 마셔.
음, 음,
아, 음. 이십 평대가 하나 더 있더라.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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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십 평대?
응, 요 청라에.
야,
아, 어떤 어딘데?
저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어, 이 단지지?
일 단지 쪽? 일 단지 안쪽?
나,
어, 이 단지 안쪽.
근데 거기는 여기보다 조금 작아. 이십사 평인, 이십육 평인 것 같아.
여기도 이십, 이십칠인가?
여기 이십팔일걸?
이? 이십팔.
아닌가? 아,
거기는 너무 중심가에서 멀어서.
아니야. 나름 번화해.
아, 그래?
어.
아, 안쪽이라는 게 어디?
그러니까 요, 요 길 따라 조금 더, 조금 더 가면.
아, 저, 저쪽으로?
어, 어, 어.
저기, 커널 쪽으로?
어. 커네 쪽에서 조금, 조금 뒤.
음.
어. 그래서 번화해.
아, 거기가 이 단지야?
응. 여기서 더.
건너네, 강 건너네.
일, 이, 삼, 사, 강 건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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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널웨이 건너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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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이렇게 넘어져. 도현이 이거 국물 좀 마셔볼까? 국물.
아, 그러네. 아예 허니몬스터가 한쪽에 있었네.
어. 아, 아, 국물. 이제 안 먹어, 그러면? 응. 우리 준비하고서 수업하러 가자. 아, 이 국물 이렇게, 이렇게 엄마처럼 마셔볼래? 아, 맛있다. 저희도 국물 좀 마셔봐. 안 마셔?